자, 하나님 말씀, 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저하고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는 한동안 예수님 부활하시고 이 주일날 예수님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예배를 집례하는 이제 사도가, 제자가 또 목사님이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회중들이, 여러분 예배 드리는 성도들이 주님은 정말 부활하셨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배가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 요 새벽에 해보니까 요 한마디도 기억이 안 나갖고 버벅버벅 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뭘 어떻게 한다고요? 정말만 넣으면 돼. 정말. 제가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주님은 정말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 해볼까요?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아유, 훨씬 나아요. 새벽에 나오는 분들이 지적으로 조금 <laughs> 주님은 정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어, 옆에 사람한테 주님은 정말 부활하셨습니다. 이래보세요. 예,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요즘 이 날로 말하면 금요일 날 아침에 일곱 시에, 일곱 시 전에 채찍에 맞고 일곱 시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여섯 시간을 그 어마어마한 고통 속에 있다가 우리, 우리 시간으로 세 시에 이제 다 이루었다 그러고 영원히 떠나가셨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지금 바쁜 거예요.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왜냐? 여섯 시쯤이면 해가 완전히 져요. 그러면 여섯 시부터 안식일이 시작돼. 금요일 밤까지, 토요일 밤까지. 그러면 유대인들은요, 안식일 날 먼 거리도 걸어가면 일이, 일하는 거라고 그러고 안식을 범했다고 그래. 그러면 아무 일도 못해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 죽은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독수리들이, 까마귀들이 몰려들어가고 눈도 빼먹고, 그 십자가에 달린 시체는 죽어 있으면 그거는 새들의 밥입니다. 밥. 그러니까 니고데모와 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이 국회의원들이에요, 당시에. 그들이 빌라도에게 가가지고 급히 가가지고 예수님 죽은 거 확인하고 급히 가서 예수님 시체를 달라고. 그러니까 빌라도가요, 또 관원 시켜가 가 죽었나 확인해라 또 그래. 그러니까 또 시간이 또 지체되죠. 그리고 죽은 걸 확인하고 그래, 장사 지내도 좋다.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이 급히 십자가에서 내려가지고 그저 우리처럼 염하고 뭐 이럴 시간도 없어서 그냥 대충 어, 그들이 향품을 꼭 바르거든요. 그리고 대충 그냥 뚫뚫 말아가지고 자기 무덤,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쓰려고 했던 새 무덤에다 예수님을 장례를 급하게 치르고, 그리고 큰 돌로 문을, 유대인들은 굴에다가 장례를 무덤으로 쓰니까 큰 돌을 이렇게 해놓고, 그때 여인들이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렸는데 예수님이 쫓아내 막달라 마리아, 또 요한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뭐 이런 이런 유대인들은 웬만하면 이름이 마리아예요. 그래서 어느 지역에 사는 마리아, 어느 지역에 사는 마리아, 누구의 딸 마리아 이렇게 불렀어요. 그래서 그 여인들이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랬다가 이제 안식을 지나고 토요일을 지나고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주일 새벽에, 오늘 새벽에 이들이 향품을 가지고 제대로 예수님 시체에 향품을 바르려고 향품을 잔뜩 가지고 그리고 이제 온 거예요, 무덤에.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오면서 그들이요, 야, 저 큰 돌을 우리 힘으로는 이거 못 치우는데 누가 저 돌을 치워주지? 돌을 치워야 예수님 시신에 이 양품을 바르는 이러면서 왔는데, 와서 보니까 돌이 치워져 있는 거예요.
어, 누가 벌써 왔나? 그리고 그 굴 안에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시체는 없고 예수님이 입었, 이게 뚫뚫 말았던 그 천만 수의만 착착 이렇게 개어, 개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근심했다 그랬어요. 근데 옆에 있는 찬란한 옷을 입은, 또 찬란한 빛나는 옷을 입은 천사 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 절 한번 보세요. 오 절, 오 절. 제 졸고 있어. 자, 오 절 다 같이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러분, 어찌하여 이 책망을 좀 하는 거예요. 책망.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여러 사람들에게 늘 그랬단 말이에요. 내가 죽지만, 십자가에 죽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 그 얘기를 여러 번 하셨어요. 그럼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삼 일째 되는 날, 여러분, 죽은 예수님 만나러 무덤에 향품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아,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나셨지. 그러니까 살아있는 예수님 환영하러 가야지. 그리고 꽃다발, 이런 꽃, 꽃 가지고, 어? 그 다음에 현수막 저런 거 떼어다가, 어? 저기다 축자 하나만 쓰면 되겠어. 축 예수 부활. 그러면서 예수님을 맞이해야 되는데, 이 여인들은 예수님 말씀을 기억도 못하고 믿지도 않고 죽어서 누워있는, 무덤에 누워있는 시체 예수님을 만나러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사가 책망하듯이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공동묘지에 와서 왜 죽은 예수님을 찾으려고 그러냐. 살아계셔서 저 성전에 있든지 아니면 갈릴리에 가서 열심히 복음 전하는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지 왜 죽은 예수님 만나러 왔냐, 이 얘기예요 지금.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어? 이 초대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 없었어도 그들은 살아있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가는 데마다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가는 데마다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만 해도 우리나라 개국 초기에 여러분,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위대한 사람들은 전부 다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어? 이승만, 김구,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조만식, 유관순, 뭐 이 나라를 이끌어갔던 위대한 사람은 전부 다 기독교인이었어요. 그때는 기독교인이 이 나라에 일 퍼센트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교회와 그 예수 믿는 그들을 온 백성이 다 존경하고 따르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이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고 뭐 이십오 퍼센트가 기독교인이고 그런데도 왜 이렇게 기독교가 힘이 없고 왜 존경을 못 받고 그래요? 죽은 예수님 믿어서 그래요. 다 죽은 예수님 믿는. 살아서 내 삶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승천하셨지만 성령으로 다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전부 교회 안에 죽어서 누워있는. 제가 공부할 때 천주교 그 성당을 한 삼백 개는 봤어요. 저 유럽의 제일 큰 베드로 성당부터 봤는데 큰 성당들은요 우리 이 교회 열 배, 스무 배 돼요. 근데 그런 성당에 가보면 꼭 그들이 저기 추종하는 성인들의 무덤이 있어요. 성당에. 성당의 한쪽에 야고보의 무덤, 무덤들이 있어. 성당 안에, 이 교회 안에, 예배당 안에. 그래서 나도 우리 교회 장로님들 정도 이상 죽으면 여기다 무덤을 여기다 하나 하나씩 이렇게 무덤을 해놓으면 어떤가 이런 생각도. 그러면 새벽 예배 안 올 것 같아, 무서워서. 그래서 내가 못했어요. 새벽 기도. 우리 장로님들 여기다 무덤 여기다 하나씩. 예? 여러분 성당은 그래요. 무덤이 있어 그 안에. 예, 이 안에. 여러분 그러니까 뭐냐면 그들은 죽은 야고보 보러 가는 거예요. 가서 그 안에서 묵념하고 그 앞에서 구경하고 그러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이요, 어디에서든지 내가 살아가는 곳에서 살아계신 부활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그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주님과 함께, 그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 죽어서 누워있는 예수님 만나러 여기 나와야 예수님 바라보고 살지, 저 문 열고 나가면 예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사는, 그게 오늘 천사들이 책망하는 거예요. 네가 지금 죽은 예수님 믿냐, 살아나신 예수님 믿냐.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믿읍시다. 아멘. 그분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언제나 그분 바라보시고 주님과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바랍니다. 자, 아프리카의 어떤 사람이 불교를 믿었는데 갑자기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기독교로 개종을 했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떤 사람이 왜 당신 불교 잘 믿다가 왜 기독교 예수를 믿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만일 길을 가다가 길을 잃었어. 근데 두 사람을 만났어. 한 사람은 죽은 사람, 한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 그럼 당신이 누구에게 길을 묻겠냐? 내가 인생을 살다 길을 잃었어. 어떤 게 옳은 길인지 어떤 게 천국 가는 길인지. 근데 죽어있는 부처랑 살아나신 예수님하고 누구에게 묻겠어? 당연히 살아나신 예수님에게 믿어야지. 그래서 내가 기독교를 믿는 거야. 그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석가도 공자도 모두 다 죽었어요. 예수님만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여러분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천사들의 책망이 우리를 향한 책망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죽은 예수님, 교회 와서만 만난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그 예수님과 언제나 동행하시고 그 예수님께 언제나 묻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사는 여러분 부활의 신앙, 이걸 부활의 신앙이라고 그래요. 부활의 신앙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육 절, 육 절, 칠 절 두 절을 읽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여기, 살아나셨느니라.
여기 계시지 않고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천사가 그래요. 책망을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라. 여기 계실 때 너희에게 말씀하셨지 않냐? 내가 십자가에 죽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왜 그걸 기억 못하냐? 저 누가복음에도 보면 누가복음 구 장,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버림받아 죽임을 여러분 예수님이요 여러 군데서 내가 저 대제사장 서기관에 버림받고 십자가에 죽지만 삼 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날 거야, 이 얘기를 여러 번 했어요. 죽기 전에. 근데 제자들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았어요. 그들 중에 한 명만이라도 야 베드로, 예수님이 지난번에 어디에서 내가 죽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한다고 그랬잖아. 그럼 삼 일째 되는 날 우리 살아나신 예수님 맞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한 명도 한 적이 없다니까요. 다 예? 여러분, 그래서 천사들이 좀 기억해. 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 여러분, 지금 이렇게 주일날, 수요일날 이렇게 설교하는 말씀을 여러분 왜 이 설교를 하냐? 좀 기억하면서 한 주간 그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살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기억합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수준을 알고 나도 여러분 아는데 이게 기억이 납니까? 근데 확실히 우리 교회는 학구파가 없어요. 이게 설교를 하면요, 이 주보나 주보에 여기 말씀이 나오고 이 안에 또 우리가 목장 예배 드리는 거 나오잖아요. 여기다가 중요한 것만 이래도 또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은혜 받고 깨달은 것만 이래도 이렇게 적거든요. 저쪽 서울 쪽 가면 적어요. 제가 한번 지구촌 교회를 가서 이렇게 소그룹 리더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무슨 수업 시간에 선생님 그 강의하면 적듯이 다 볼펜 가지고 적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게 바로 수준 차이구나 이런 걸 내가 느꼈는데, 우리 교회는요 안, 안 받아줘. 다 그냥 잘 듣기는 해. 잘 쳐다봐. 근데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우리가 이게 다 기억은 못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제 볼펜스를 하나씩 예배 때 갖고 와서 예배 때 은혜 받고 뭔가 하나님이 탁 깨달음을 주실 때가 있어요. 딱 스쳐 지나가는 성령의 음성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런, 그런 건 좀 적으세요. 그리고 그걸 기억하자 그 말이에요. 아멘. 에, 말씀을 기억하자. 말씀을 기억해야 그 말씀대로 살지. 따라해보세요. 말씀을 기억하자. 예. 이번 금요일 날인가 말씀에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여러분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제자들은 하나도 기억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대제사장 서기관들은 기억을 했어요. 그래서 빌라도에게 가서 이들이 말합니다. 저 속이는 자가, 그 예수님을 그들은 저 속이는 자래. 저 속이는 자가 살아있을 때에 자기가 죽, 죽으면 삼 일 만에 부활한다고 그랬다. 그러면 제자들이 몰래 와가지고 시체를 훔쳐가지고 숨겨놓고 예수님 부활했다 그럴지도 몰라. 그러니까 무덤을, 봉인을 이렇게 총독의 도장을 찍어갖고 아무도 못 건들도록 해놓고, 그 다음에 경비병 숫자를 몇 배로 늘려가지고 다 동원해가지고 무덤 주변을 쥐새끼 한 마리 못 가게 지키자. 그래야 저들이, 예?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악한 사람들은 기억했다니까. 악한 사람들. 근데 제자들은 기억을 못했단 말이에요. 말씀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 하나님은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말씀대로 행하시고 말씀대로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사실 이렇게 좀 여러분 이 기억하고 좀 신앙생활도 막 좀 열심히 살아있는 능동적 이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냥 주일날 한 번만 잠자듯이 이렇게 믿어요. 이단들이 얼마나 열심인 줄 아십니까? 최소한 이단들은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의, 보통 성도들의 열다섯 배 정도 열심히 믿어요. 저 위에도 여러분 가보면 요 사거리도 그 여호와 증인인가요? 책 놓고서 딱 서 있잖아요, 몇 시간씩. 그리고 막 어떤 때는 막 한겨울에 막 눈보라가 몰아쳐도요, 한 두 명이 몇 시간씩 서 있어. 그리고 거기에 관심 가지면 이제 이렇게 대답해주고. 어떨 때는 나도 그 옆에 서 있고 싶더라고. 이단이라 안 서 있었던 거, 이단이라. 예? 우리는 근데 우리는 여러분 그들만큼 못해. 이단, 이단이 열심히 그들이 전도하는 거 우리가 좀 닮아야 돼, 닮아야 돼. 근데 여러분, 악한 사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자들은 예수님 말씀을 기억했는데, 여러분, 어? 정작 베드로는, 제자들은, 어? 쟤들은 왜 나가냐, 중간에. 설교 듣기 싫어서 나가냐? 왜 간사들이 왜 나가냐, 너들. 어, 그래. 다들 쳐다보지 않냐. 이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냥 우리 집 사람이 엄명을 내렸는데 어떻게 버릇이 그런 걸 어떻게 해. 예, 나 이제 안 나가겠지 뭐. 예. 여러분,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행하세요. 아멘. 예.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이 뭐냐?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걸 믿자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며 살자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만 부활주일이 아니고 우리가 부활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늘 그 부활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근데 우리가 십자가 이야기는 사순절 사십 일 동안 최소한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 나를 위해 고난당하셨고 사십 일을 우리가 묵상하고 기억해요. 근데 부활주일은, 부활은 주일날 한번 딱 계란 두 개 까먹고, 응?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오후에 세례받고, 그리고 끝이요. 내일부터는 부활에 대한 얘기도 없고, 어? 찬송도 안 하고, 여러분 무덤에 머물러 일 년에 한 번 부활주일 딱 하고, 여러분 근데 매일매일이 우리가 부활주일이 돼야 되고 부활한 주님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을 때는 제자들이 막 두렵고 근심에 떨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살았어요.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살아 다시 부활하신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제자들의 표정이 어떻겠어요? 최소한 지금 여러분의 표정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 얼굴을 좀, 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 활짝 웃고 최소한 교회 와서라도 부활, 예수님 부활을 믿는다면, 그렇죠? 이동원 목사님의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선교사 한 분이 그, 그 교회에 와서 몇 주일을 다니더니 한 번은 그러더래요. 목사님한테, 목사님, 왜 한국 교인들은 밖에서는 막 웃다가도 교회 딱 들어오면 왜 저렇게 근심에 가득 찬 얼굴도 하고 있냐고. 지금 여러분의 얼굴이 옆에 보세요 한번. 우리 한국 근심, 우리는요, 우리 일부러 표정을 밝게 하고 웃지 않으면 근심에 쌓인 얼굴 같아요. 우리, 우리 한국 사람의 얼굴이. 그러니까 선교사가 왜 그러냐고. 그래서 이동원 목사님이 둘러대느라고, 우리 한국 교인들은 교회 문만 열고 딱 들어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그랬대요. 음, 그러니까 근심에 예수님 십자가 슬프지. 그랬더니 그 선교사가 그러더래요. 그럼 한국 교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다 잊어버렸나요? 그러더래요. 예, 예수님 부활하셨으면 최소한 밝고 웃고 기쁘고 그래야 되잖아요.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예수님 믿으세요. 부활의 예수님 함께 하십니다. 그래야 믿지. 찡그리고서 예수님 부활 예수님 믿으세요. 그럼 너나 믿어 그러잖아요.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이 말씀을 언제나 기억하시고 부활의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구 절, 구 절, 십 절, 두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덤에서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리냐.
무슨 얘기예요? 이 여자들이, 여인들이 먼저 예수님 부활을 알고 나서 어떻게 했냐? 미친 듯이 달려가가지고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살아나시 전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기까지 사십 일을 계셨어요, 세상에. 그러면서 제자들과 성도들과 여러 사람, 마지막에는 오백 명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 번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얘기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같이 먹기도 하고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은 아, 예수님 부활하셨구나. 그리고 집에 가서 가만히 있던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면 다 같이 똑같이 가서 전했어요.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여러분 가, 친구들에게 전했어요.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살아나셨다. 예수님 죽었지만 다시 사셨다. 이거를 한결같이. 그리고 그들은 거의 다 그 당시는 예수님을 전하면 죽던 시대였어요. 죽던 시대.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전하다가 붙잡혀서 감옥에다 가고 매도 맞고 고문도 당하고 죽고, 그러나 그들은 고문당하고 죽으면서도 그래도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래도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다. 그 죽기까지 그걸 전하고 죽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전하는 자가 돼야 돼요. 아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시작. 여러분, 그래서 어, 그걸 도와주느라고 우리 교회가 이 부활 계란 주머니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여러분 다 하나씩 가져가게 만들었어요. 요걸 가지고 요거는 오늘 주셔야 돼요. 오늘. 왜? 요 안에 계란이 내일쯤 가면 상해요. 상한 거 주면 안 되잖아. 이걸 가지고 가셔서 예수 안 믿는 여러분 전도 대상자들에게 가서 오늘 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주일이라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계란 바구니 만들었는데 너무 예뻐서 당신 주려고 내가 하나 갖고 왔다. 그러고 주세요. 그럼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것만 주면 틀림없이 배달 사고가 여러분이 여러분이 까먹을, 예? 너무 하거든. 우리도 뭐 해봤거든 몇 년. 그래서 <laughs> 여러분 요렇게 앉는 거를 넣지 않은 걸 따로 놨으니까 요거는 몇 개씩 주면 돼요? 요거는 몇 개씩 먹으면 돼요? 두 개씩, 하나씩. 주최 측이 없네. 하나씩이래네. 하나씩. 예, 하나씩. 요건 하나씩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교회가 요 선물을 준비했어요. 이것도 전도 대상자를 요거는 오늘 주시고, 요, 요 휴지입니다. 이쁘게, 휴지가 이쁘게 이렇게 놓기 좋게 이쁘게 교회 이름도 써 있고 그래. 이렇게 따가지고 예, 이렇게 빼서 쓰는 거예요. 어, 요런, 예. 그래서 어, 그래 그래서 요거를 주중에, 요건 오늘 주지 말고 주중에 여러분 전도 대상자를, 휴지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서 내가 하나 갖고 왔다고 넣어주려고 그러고 주세요. 근데 또 하나만 주면 여러분이 틀림없이 어, 여러분 책상이 너무 허전하고 <laughs> 그래갖고 거기 놓을까봐 두 개씩 드리, 두 개. 하나는 여러분이 쓰시고 하나는 전도 대상에 갖다 주시고, 아셨죠? 그래서 요걸 다 이렇게 갖고 비닐봉지에다가 다 넣어드릴 테니까 일 인당 하나씩 가져가셔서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늘이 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주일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이거 만들었는데 너 주려고, 당신 주려고 이거 내가 하나 갖고 왔다. 이렇게만 하세요. 예수 믿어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안 하는 게 좋아. 예수 믿어 안 하는 게 좋아. 또 요거 몽땅 가져가서 또 교회 나올래 안 나올래, 나오면 주고 안 나오면 안 주고 그러지 마세요. 제발. 욕은 예수님이 먹어. 예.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 신실한 젊은 집사가 한 명 있는데 의사예요. 근데 차 뒤에다가 항상 요런 문구를 써갖고 다녀요. 차 뒤에 여러분 초보 운전 이런 거 있죠? 어, 어떤 사람은 예, 운전은 초보, 승질은 람보 이렇게 써. 예, <laughs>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거예요. 초보 운전. 근데 외국 사람들은 거기에다 아주 아름다운 문구들을 많이 써요. 근데 어떤 우리 한국 의사는 이렇게 썼어요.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예수님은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써갖고 다녀요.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예수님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면은 예수님이 꼭 지금 필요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들에게 살아나신 예수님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도와줄 거야. 우리 예수 믿고 예수님 도움받고 그리고 우리가 어? 구원받고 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자. 이렇게 여러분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